강아지들한테 나오는 톤이 멤버들한테도 가끔씩 저희가 장난으로 기다려, 네, 옳지, 손 이러던지. 하나, 둘, 셋. 활동 끝나고 쉬기도 하고 연습도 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좋아요. 끝. 끄고 멍 때렸어요. <laughs> 아니요, 잘 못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알람 끄고 한 이제 2분 있다가 다시 알람 맞추고. 어제 팩했어요. <laughs> 멤버들 중에 누군가가 우리 그랬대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신기했고 놀랬었던 것 같아요. 알콜 프리에 가까운 것 같아요. <laughs> 중간? 솔직히 말하면 못 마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자주 먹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저희 멤버들이랑 와인에 꽂혀가지고 한 잔씩은 꼭 마시는 것 같아요. 밥 먹으면서. 양평의 두물머리라는 곳인데 알콜프리 활동할 때 초록색을 되게 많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끝나자마자 갔었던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아이폰으로. 멤버들이 다 강아지를 좋아하고 강아지를 실제로 키우거든요. 강아지들한테 나오는 톤이 멤버들한테도 가끔씩 저희가 장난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기다려 이렇게 한다든지, 네, 옳지 하든지 뭐 손 이러든지 이런 게 장. 사실인가요? <laughs> 그래요? <laughs> 스태프분들은 고개를 끄덕이시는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. 저는 아이언맨 좋아합니다. 근데 항상 저는 스파이더맨의 그 기술이 탐이 나더라고요. 이게 뭔가 어디든지 붙어서 잘 올라가고 벽 잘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되게 재밌어 보였어요. 라푼젤 제일 좋아해요. 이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해, 너의 작은 세상을. 제가 좀 정리를 잘 못하는 성격이었는데 근데 요즘 한번 싹 정리를 하고 그게 꽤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. 그걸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단체 직캠이었는데 위에서 이렇게 찍어주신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그게 너무 <laughs> 잘 맞아서 안무가 선생님한테 그거를 링크를 보내드린 적이 있어요. 잘 맞지 않냐 이렇게 거기서 틀린 부분을 찝어주시더라고요.
어릴 때는 그렇게 뭔가 주목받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많이 익숙해졌는데 그래도 약간 부끄러운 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. 큰일 났을 것 같아요, 했으면. <laughs> 게임 같은 거에 있어서 승부욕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. 저도 몰랐는데. 근데 포기도 좀 빠른 것 같아요. 네, 잘 지내고 있어요. 어떻게 하셨지? <laughs> 잠이 올 때까지 영화를 계속 보다가 딱 잠이 온다 싶으면 수면 음악을 <laughs> 틀고 진짜 바로 기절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자기 전에는 그렇게 다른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진 않아요. 넷플릭스 이렇게 상위권 순위에 있는 외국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. 조금 비밀이에요. <laughs> 요즘에 복숭아에 빠져가지고 또 철이잖아요. 저는 복숭아 종류를 가리지 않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하루에 한 2개씩 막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요즘 연습도 굉장히 많고 녹음도 하면서 되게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열심히 준비해서 <laughs> 좋은 앨범 만듭시다. 안녕. <laughs>